안녕하세요. 건강에 관한 이야기 하나하나 풀어보는 정희안의 건강 톡톡, 한의사 정희안입니다. 신체화 장애란 심리적인 불안이나 긴장, 그리고 스트레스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신체 이상 증상, 감각장애나 마비, 또 각종 통증이나 내과적인 기능 저하, 이런 것을 통틀어서 이야기하는 병증입니다. 증상은 분명히 심하게 느끼고 있는데 검사에 이상이 없고요. 발병 원인도 없기 때문에 심신증 또는 건강염려증으로 이야기하고 있고요. 일반적으로는 정신과 약물로 증상 완화 치료를 하게 됩니다. 제가 종일 진료하고 있는 이런 환자분들은요, 대개 이런 신체화 장애로 인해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증상들로 고통받고 있는 분들인데요. 오늘은 이분들 치료 사례를 중심으로 신체화 장애 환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친정어머니하고 함께 처음 내원하신 서른네 살 여자분인데요. 두통, 복통, 요통, 가슴통증, 관절통, 안면통증, 위장통증, 안 아픈 곳이 한 군데도 없어요. 그런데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니까 원인 불명의 통증들이 만성적으로 생기는 거라서 신체화 장애다, 이렇게 진단을 받았다고 하거든요. 결혼 일 년 만에 남편하고 이혼을 하게 됐는데 원만하게 협의가 안 돼가지고 소송이 시작됐고요. 그때부터 잠 못 자고 불안하고 소화 안 되고 온몸에 통증들이 한꺼번에 다 밀려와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병원 갔더니 수면제, 소화제, 안정제, 진통제 이런 약들을 다 처방받아가지고 한꺼번에 다 복용은 하는데요. 약 먹을 땐 조금 덜 하는 것 같다가 금방 원위치 이렇게 되는 통증들 때문에 이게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이런 분들은 이제 증상은 분명히 있는데 검사로 이 원인이나 뭐 신체 이상을 찾을 수 없기 때문에 신체화 장애로 진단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불편한 심리 상태가 그대로 신체 증상으로 나타난 거니까 스트레스가 원인인 건 맞습니다. 이 스트레스로 인해서 자율신경 기능에 이상이 생기고요. 또 교감신경이 과항진되면서 모든 통증에 민감하게 되고 불면, 불안, 긴장 증상 더 심해지게 됩니다. 이분은요, 신체적인 이런 이상을 해결하는 걸 목표로 하지 않고요. 순환을 돕고 자율신경 기능을 회복하도록 한약과 약침으로 꾸준하게 치료를 했는데요. 안정제나 진통제로도 가라앉지 않던 이런 여러 가지 신체 통증들이 근본적인 치료를 하니까 해결이 되고요. 불안하거나 잠을 못 자는 증상도 사라졌습니다. 자, 이 환자분은요, 취준생인데요, 스물여덟 살입니다. 학교 다닐 때부터 소화가 늘 안 됐다면서 오랫동안 내원을 했던 분이에요. 그런데 진찰을 해보니까 이게 단순한 소화불량이 아니었습니다. 소화불량만 있는 게 아니고요, 복통도 있고 생리통도 있고 생리불순도 있고 피부도 가렵고 만성적으로 피로하고 머리 아프고 이런 너무 다양한 증상들을 한꺼번에 다 앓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졸업하고 나서 이게 취업에 계속 실패를 하면서 알바 생활을 반복을 하다 보니까 집에서 뭐라 하지는 않는데 스스로 자책감이 들고 또 자존감이 낮아진 상태였습니다. 치료를 위해서 병원도 뭐 여러 군데 다녀봤지요. 또 검사도 해봤고, 그런데 이상 소견이 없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신체화 장애가 의심된다면서 정신과 가보라는 얘기만 들었고요. 이미 위장약, 뭐 정신과약, 진통제, 소염제 이런 다양한 처방들을 한꺼번에 복용한 지도 오래됐던 분입니다. 이분은요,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심하고 현재 상황이 너무 정신적 또 사회적으로 스트레스가 많기 때문에 우울증이 쌓이면서 신체 여러 군데에 통증이 생기고 또 쉽게 염증이 생기고 그리고 기능장애가 나타나면서 생기는 신체화 장애를 앓고 있는 것이 분명하다고 저도 진단을 했습니다. 자, 검사를 해보니까 자율신경 기능의 균형은 깨어져 있고요. 수승화강의 순환이 막혀 있으면서 심한 스트레스 뇌파 소견이 있었거든요. 이분은요, 심신을 안정시키고 순환을 돕는 한약과 약침으로 꾸준히 치료를 했습니다. 이분을 치료를 한 이후에 건강이 회복돼서 그렇게 간절히 바라던 직장 취업도 가능해졌습니다. 남편과 함께 내원했던 사십오 세 여자분 이야기입니다. 구토, 설사, 복부 팽만감, 생리불순, 수족냉증, 피부 가려움, 항상 피로하고 기력이 없고요. 목구멍은 꽉 막힌 그런 느낌, 아주 다양한 증상이죠. 이렇게 호소하면서 어, 내원을 하셨는데요. 이렇게 본인 말로도 이렇게 뭐 성한 것이 하나도 없이 온몸이 다 아프다 하는데 병원에서 검사 이상이 없다고 하니까 지금까지 유명한 병원, 유명한 의사 다 찾아다닐 수밖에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본인의 이런 통증과 증상들은 인정받고 싶어서 다른 병원에 검사도 워낙 많이 받고 또 병원 진찰도 끝없이 받아온 거죠. 검사 진찰을 받고 얻은 답이 결국은 신체화장애다, 건강염려증이다, 뭐 자율신경 실조증이다 이런 거였거든요. 이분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남편이 하던 일이 실패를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시댁에 얹혀 살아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거기다가 시어머니 병환이 워낙 깊어서 맞벌이하는 그 동서들하고는 달리 이분이 전업주부인데요. 이분이 시어머니 병간호까지 도맡게 돼가지고 이 내적인 갈등이 굉장히 심했다고 합니다. 정신적인 스트레스와 이런 육체적인 피로가 겹칠 때 자율신경 기능의 균형이 깨지기 쉽고요. 또 심신의 건강을 유지했던 중심축이 무너질 수 있다는 점을 제가 잘 설명을 했고 근본적인 치료를 시작했는데 치료가 진행되면서 조금씩 통증이 사라지고요. 컨디션이 좋아졌습니다. 신체화 장애는 무조건 내과약이나 안정제 같은 증상 완화를 위한 약물을 복용한다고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스트레스로 망가진 자율신경 기능을 회복을 해서 스스로 증상의 완급을 조절할 수 있는 상태까지 회복하는 것이 근본적인 치료 방법이죠. 한의에서는 순환을 돕는 수승화강 치료와 면역력 증강, 그리고 자율신경의 균형을 맞춰주는 한약과 약침으로 치료를 하고 있으니까 한의 치료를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신체화장애 있는 분들의 진료 사례를 살펴봤는데요. 첫 번째, 온몸이 안 아픈 데가 없다는 분 살펴봤고요. 두 번째, 소화가 안 돼서 늘 메스껍다는 분, 또 세 번째, 건강염려증 환자분, 이렇게 진료 사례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신체화 장애로 고생하시는 분, 그리고 환자, 가족분들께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